제리 무빙이 좀 아시네. 혹시 제리세요? 제리님 친구인가? 오자마자 이런 말 할 리가 없는데 친구가 아니고서야. 두 명이었어요, 맞지?
사냥감이에요.
오케이, 나이스. 오, 좋은데? 오, 진짜 잘했는데, 제리? 네. 그렇게 그 제리님 친구분들이 약간 오신 것 같은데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 <laughs> 욕 개처먹는 중이에요, 지금.
친구들을 구해도 아무도 몰라준다?
아, 제리가 욕을 먹고 있다고 하네요, 친구분들에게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또 마음이 아픈 나머지 저라도 편히 대들게요. 너 우리 제리 욕하지 마요, 여러분. 지금 비록 두 번씩 끌렸지만 막 허공에다 막 총 쏘고 있지만 이분은 마음이 여린 것 같아요. 뭐?
은 잃어버렸지만 널 잃지 않을 거야.
제리야, 나 태워줘. 제리야? 너 진짜 센스 없다. 저희 다시 제리 안티팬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뒤도 안 돌아보고 가요? 진짜.
안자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그니까요, 그니까요. 그거? 숟가락의 기본 유비 태우기.
제리톰이 없으니깐 날라다니네.
응, 없네. 잘했어. 다시 네 편 할게. 달려라. 보여줘.
나한테 말해도 되는가?
예? 어라? 어라? 내 목숨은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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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타 때 저 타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니까. 제리한 이유가 없는데. 제리한 이유 없어도 된대. 아, 잠시만. 아, 잠깐만. 이제 유미 쟁탈전이 시작되는 건데? 나 타면 돼. 아, 잠시만. 이거지. 유미 쟁탈전 시작됩니다. 아, 이걸 원했어, 얘들아. 얘들아, 봤어? 아, 이거지. 봐봐, 나 타면 5대1 해드림. 가야 됩니다. 어라? 어라? 사실 우리 원딜 잘 살고 있니? 다행이네. 잘 살고 있네.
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, 완전. 잘하고 있어. 응? 와, 진짜 마지막 제리 캐리다, 진짜 인정? 와, 람머스가 진짜, 잘 들어가고 거기에 제리 캐리까지 인정합니다. 제리야, 잘했어! 펜타킬! 누가 제리를 억까했는가? 누가 우리 제리를 억까했는가? 결국 pentakill을 해내고 말았습니다. 제리야, 잘했어! 맞아, 맞아. 와, 미카엘 한 번도 안 쓰고 이기기 성공? 나이스? 몰랐죠?